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위에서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신다. 땅에서 난 사람은 땅에 속하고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는데 하늘에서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신다. 그분께서는 친히 보고 들으신 것을 증언하신다. 그러나 아무도 그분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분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하느님께서 참되심을 확증한 것이다. 하느님께서 보내신 분께서는 하느님의 말씀을 하신다. 하느님께서 한량없이 성령을 주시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는 아드님을 사랑하시고 모든 것을 그분 손에 내주셨다. 아드님을 믿는 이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그러나 아드님께 순종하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하느님의 진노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게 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오늘 우리는 성 스타니슬라오 주교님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늘 강론을 준비하면서 주교님의 삶과 또 오늘 복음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좀 마음이 좀 이렇게 뜨겁게 이렇게 좀 달아올랐어요. 왜 그런가 하면 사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요즘 우리 사회는 어떻게 보면 다 파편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공동체나 아니면 옳음 그리고 정의로움보다는 나 개인의, 나만의 어떤 행복, 나 개인의 행복을 더 많이 생각하고, 그래서 나에게 좋은 것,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것에 사실 우리 마음이 더 먼저 그렇게 가고, 또 세상은 우리에게 그렇게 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우리는 신앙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이 이야기하는 그 세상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되고, 그래서 나에게 이득이 되고 나에게 도움이 되고 나에게 세상적으로 가치적으로 나에게 좋은 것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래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그 길을 우리는 걸어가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인의 삶이죠. 근데 그러한 삶의 모습을 성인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같아요. 성인은 그 폴란드에서 태어나셨는데 그 당시에 주교님께서는 사랑이 넘치고 아주 정의로우셨던 분이셨던 것 같아요. 특별히 더 가난한 이들을 더 많이 사랑하셨고, 그래서 당신이 좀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셨는데 그 부모님께 받은 유산을 전부 다 가난한 이들에게 나눠주었다라고 이렇게 전해집니다. 그 당시 폴란드를 다스리던 왕은 볼레스와프 2세라는 왕이 있었어요. 근데 이 왕은 원래 러시아와 전쟁을 해서 승리를 하고 아주 훌륭한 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수많은 전쟁을 치르다 보니까 무절제한 그런 폭력, 또 범죄에 빠져들었고 윤리적으로도 타락한 삶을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왕에게 사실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렇게 훌륭한 왕이었으니까 옆에서 누가 뭐라고 했겠어요. 아무도 왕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말을 못했죠. 오직 주교님만이 당당하게 왕에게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회개하십시오라고 이렇게 여러 번 언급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여러 번 언급했음에도 불구하고 왕이 전 회개의 삶을, 자신의 삶의 방향을 돌리기보다는 여전히 타락하고 폭력적이고 무절제하게 살아갔기 때문에 주교님께서는 정말 이렇게 살면 파문을 하겠다라고 경고를 하셨죠. 왕이 이 말을 들었을까요? 오히려 더 분노했죠. 감히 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 하고는 오히려 주교님을 모략했어요. 그래서 반대파 사람들과 함께 한패가 되어서 나를 역모를 꾸몄다. 그런 모반죄를 이렇게 덮어 씌운 거죠. 그러고는 군대를 이끌고 와서 결국은 주교님을 살해하고 맙니다. 하지만 이렇게 그릇된 삶을 살았던 왕이기에 오히려 백성들이 더 들고 일어났고, 그래서 나라에서 이제 쫓겨나서 멀리 도망가서 수도원에 들어가서 삶을 살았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더군다나 스타니슬라오 주교님을 살해한 죄 때문에 그레고리오 7세 교황님께 파문 받았던 적도 있습니다. 여생을 참회자로 살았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오늘 기억하는 스타니슬라오 주교님과 또 이 폴란드의 왕, 어떻게 삶의 모습이 어떻게 보면 정반대예요. 주교님은 하느님의 말씀 안에서 올곧게 살아갔고, 또 이 왕은 무절제하게 하느님의 말씀과는 전혀 상관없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는 호화롭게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두 분의 인생 여정의 끝은 너무나 다르죠. 우리가 오늘 기억하는 스타니슬라오 주교님, 이 주교님의 이름에는 영광이라는 뜻이 들어있다고 해요. 과연 어떠한 삶이 영광스러운 삶인가를 이 두 사람의 인생 여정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위에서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신다. 땅에서 난 사람은 땅에 속하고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는데 하늘에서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신다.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는 여전히 땅에 속해 있고 사실 마음은 여전히 땅에 속한 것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고 하느님을 믿는 사람들이죠. 하늘에서 내려오신 모든 것 위에 계시는 분을 믿고 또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하는 사람들입니다. 영광된 삶은 세상의 것을 더 많이 가지고 그리고 세상에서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그러한 삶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 안에서 모든 것 위에 계시는 하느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더욱더 영광스러운 삶이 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아드님을 믿는 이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부활 시기를 지내면서 영원한 생명을 향해서, 영광된 삶을 향해서 우리 함께 힘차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